있는 형제들 사랑의 사귐은 천국의 교제 같으니 참 좋은 친교라. 아니 무리며 다 기도 드리니 우리의 믿음 소망이 주 안에 하나라. 피차의 슬픔과 수고를 나누고 늘 동고동락하면서 참사랑 나누네. 또 이별할 때에 맘 비록 슬퍼도 주 안에 교제하면서 또다시 만나리. 하나님 말씀 전도서 사 장 칠 절로 십육 절입니다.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겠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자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군중 속에서 느끼는 고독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은 음, 홀로가 아닌 공동체를 회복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현대사회는 군중 속에서의 삶에서 이 공동체적 삶으로 전환할 때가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고독합니다. 지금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고 가족도 얼굴을 마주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소통은 지금 카톡이나 뭐 휴대폰으로 하지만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을 공유하는 듯 하지만 속 깊은 이야기는 좀 실종된 시대입니다. 그래서 나홀로 집에라는 영화가 있었지만 지금 청년들이 방에서 나오지 않고 방 안에서 홀로 게임이라든가 여러 가지에 중독돼서 그렇게 폐인이 되어가고 정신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비정상이 되어서 적응하지 못하고 그러다가 착하디 착하던 청년이었는데 어느 날 묻지마 살인을 벌인다거나 지금 이런 가, 가족이 해체되고 공동체가 해체되어서 아주 어, 불안하고 참 고독하고 힘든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전도자는 또 성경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를 오늘 본문에서 어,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외로움이라는 것은 이 땅에 홀로 남겨졌다는 느낌입니다. 근데 여럿이 또 같이 있으니까 지금 이 사회가 너무 팍팍하고 경쟁 사회 속에서 자원은 부족하고 또 탁월한 자들이 너무 많이 차지해 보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이 조그마한 한마디로 피자 덩어리를 서로 조금이라도 더 먹고 살기 위해서 경쟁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혼자 사는 것이 나을까 싶어가지고 그러면 경제적으로 돈도 적게 들고 부양 가족이 적으니까 뭔가 이렇게 부담이 적고 쉽다고 생각을 해서 나 혼자라면 덜 벌고 또 덜 쓰면서 덜 수고하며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현대인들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성경은 아니라는 얘기하는 거죠. 행복은 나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리고 더불어 살아갈 때 찾아옵니다. 가족을 위해서 수고하고 그 자식들 입에 들어가는 거 보고 자식들 커가는 거라든가, 우리는 뭔가 상대방이라든가 하나님이 붙여주신 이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사랑받는 것도 행복이지만 사랑할 때 얼마나 큰 행복이 있습니까? 사랑받는 것도 그렇고요. 혼자 있으면 사랑받지도 못하고 사랑할 존재도 없고 참 고독 속에서 뭔가 수고는 좀 덜할지 모르지만 참된 행복은 상실한 지금 이상한 시대에 성경이 하나님이 원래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계획하신 목적과는 다른 방향으로 지금 나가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는 정말 사랑 없어 탄식하는 그런 시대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삶의 즐거움을 말합니다. 혼자 있으면 어찌 따뜻하겠느냐. 이게 뭐 잠자리만 얘기하고 육체의 따뜻함이 아니라 마음과 정서와, 정서와 온갖 삶에서의 그 따뜻한 행복을 얘기하는 거죠. 혼자서 어찌 행복하겠느냐. 어떻게 위로와 사랑과 어, 그렇게 되겠느냐 하는 거죠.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있다고 주님이 벌써 창세기 이 장에서 말씀하셨고, 사람이란 공동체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 인자가 적어도 둘은 있어야 되잖아요. 둘이 서로 떠받쳐주는. 그래서 함께 어우러져 살아갈 때 행복을 누리는 관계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행복은 나 자신이 아니라 사실은 타인으로부터 옵니다. 사랑을 받고 주고. 근데 사랑은 뭡니까? 섬기는 것이요. 나를 희생해서 상대방에게 주면서 얻는 행복은 나 혼자 뭔가를 이렇게 딱 감춰놓고 나 혼자 먹는 것보다 나누어 먹을 때 그 기쁨이 훨씬 더 크지 않습니까? 먹는 거 하나만도 그런데 삶 전체가 전인격적으로 전반적으로 주고받고 주고 섬기고 희생할 때 느끼는 기쁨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때 행복하도록 돼 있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할 때 인간은 진짜 행복하고 이웃을 사랑, 내 몸같이 사랑할 때 행복한 거죠.
그래서 여기 이 젊다는 젊은 어떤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 나오고 또 왕보다 낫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그 젊은 사람이 젊다는 게 뭐냐면 새로움이나 외부 세계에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청년들은 뭔가 더 배우려고 그러고 새로운 세계에 대해서 이렇게 기대감을 가지고 전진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더 배우고 뭔가에 도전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이런 배움에 대한 열정이 가득한데, 어, 배움은 뭡니까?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면서 시작합니다. 근데 나이가 들수록 어떻습니까? 이제 다 경험해봤다. 나 다 안다. 그러면서 자기가 지금까지 형성해온 자신의 틀, 자신의 고정관념, 이게 딱 틀어박혀서 앉아 있어가지고 그거를 고수하려고만 하죠. 젊은이들은 이렇게 여유가 있습니다. 아직 안에 말랑말랑하고 빈자리가 있어서 거기에 얼마든지 새로운 것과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려고 하는 이 여백이 많은데 나이 든 사람은 여백이 없어요. 이제는 다 알고 다 경험해봤고 이제는 가진 것을, 지금까지 쌓아온 것을 지키려고만 하죠. 그래서 타인의 충고와 훈계를 거부합니다. 닫힌 존재가 되죠. 그래서 여기 이 어떤 고집센 왕과 그 좀 가난하지만 어떤 젊은 청년이 나와서 그 어떤 백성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어떤, 어, 새로운 것을 향해서 여백이 있고 배우려고 그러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어떤 이런 진취적이고, 음, 이런 여유가 있는 그런 사람과 이렇게 나이 들고 꼭 나이가 나이 든 사람들이 주로 그렇다는 거죠. 그러나 젊었어도 더 이상 배우지 않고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충고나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 사람은 사실상 육신의 나이 이전에 벌써 늙은 거죠. 이것을 성경은 이제 어리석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것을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새 것을 정말 새 술을 새 부대에 담을 수 있는. 이 결론은 군중 속의 고독이라는 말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군중 속에 살지만 서로의 이름도 얼굴도 모릅니다. 군중은 있으나 지금 공동체는 사라졌습니다. 서로 알고 서로 아픔을 느끼면서 서로 보듬어주고 서로 떠받쳐주고 서로 섬기고 발을 씻기고, 어, 상대방의 옆에 있는 공동체의 아픔과 기쁨을 같이 누릴 수 있는 이것이 사라진 사회인데, 지금 교회는 그것이 많이 들어와 있고 교회도 너무 많이 닮아 있어요. 나와서 예배 드리는 동안 그냥 앞에 있는 설교자 바라보고 어떻게 보면 나 홀로 예배 드리고, 사실은 성도가 교통하는 것과라는 사도신경의 고백은 있지만 정말 같이 식사하면서라든가 혹은 기관에 들어와서라든가 성도의 교제가 많이 이렇게 상실되고 단절되어 있죠. 그리고 광복선언, 축도와 함께 사라집니다. 싹 많이 흩어지는데 이게 이제 참 공동체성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교회는 정말 공동체성이 얼마나 참 우리에게 힘을 주는지, 같이 기도하고 같이 삶을 나누고 같이 내가 받은 은사를 가지고 서로를 향해서 섬기면서 이게 성장하고 거기서 기쁨과 은혜와 능력을 얻는 건데, 여러 가지 사단이, 세상이 그런 공동체성과 서로 지금 여기 말하는 삼겹줄처럼 딱 되는데 그게 힘을 발휘하는데, 사단이 각자 콩가루 집안처럼, 예, 콩을 부숴서 이게 메주로 만들면 딱 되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게 콩은 자루에서 딱 풀어놓으면 주르륵 흩어져 버리는 것처럼 이게 지금 예배 마치면 자루에 있던 콩이 주르륵 그냥 자루 입구에서 후루룩 흩어져 버리듯이 뭐 그런 모습들을 현대교회에서 너무나 많이 봅니다. 그래서 얼굴과 이름이 회복되고 정말 서로 환대할 수 있는, 서로가 서로를 아름답게 기쁨으로 사랑으로 영접하고 내 마음에 형제 자매들의 얼굴이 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섬기는 아름다운 이 공동체성이 회복될 때에 교회는 초대교회와 같이 강력한 힘, 그게 꼭 기도와 말씀을 중심으로 초대교회는 이 공동체성, 사랑의 공동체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세상의 핍박과 세상의 그, 어, 어떤 사랑 없는 그 세상 속에 그 초대교회가 서로 모여서 서로 그냥 기도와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그들이 하나된 사랑의 모습을 보고는 세상이 두려워하면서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더해져 갔다 그랬는데, 바로 이, 이 사단의 전략 중에 하나가 성도들이 각계 전투를 하게 하고 서로 하나로 똘똘 뭉치지 못하게 하는 이런 모습 속에서 영적으로 공허함과 어, 정말 군중 속의 고독처럼 교회 안에 있긴 한데 정말 마음속에 깊은 은혜를 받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도 공동체성의 그 깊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맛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를 허락하시고 새벽부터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부족한 점이 무엇인가를 살피고 거울과 같은 말씀 앞에서 오늘날 현대인들의 모습, 일 인 가족이 급격하게 늘어가고 있고 노인들과 일 인 가족들이 고독 속에서 참된 인생의 행복을 잃어버린 채 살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우리가 교회만이라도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성을 회복하여 그들이 이 교회에서 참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과 서로 섬기며 서로 아픔과 사랑을 기쁨을 나누면서 우리가 믿음의 가족이 얼마나 혈육의 가족보다도 더 사랑의 가족인 것을 확인하고 공동체성을 교회가 회복해서 복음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향해서 이 사랑의 물줄기를 흘려보내줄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와 또 우리 마천교회도 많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수술과 또 투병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조창래 목사님 모친 전 박천웅 권사님 많이 또 회복되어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또 중환자실에 이렇게 머물고 있습니다. 잘 회복되게 하시고 배민선 딸과 또 우리 배승준 집사님 그리고 이명숙 새가족, 하나님 그 외에도 조천식 집사님 비롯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 건강이 좋지 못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옵소서. 감기와 독감으로 또 고생하고 있는 성도들, 우리 노부모님들 고쳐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올해는 더욱더 영적으로 독수리 날개 치며 올라간 같이 은혜의 창공을 향해서 비상하며 나도 한 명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라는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우리가 또 절기 때마다 전도 축제를 향해서 평소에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찾아가고 섬기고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우리가 힘쓸 때에 주의 성령께서 놀랍게 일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학교를 기억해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회를 기억해 주시고 구역마다 기관마다 하나님 저들의 마음속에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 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서로 봉사하기를 먼저 하며 발 씻기기를 먼저 하는 아름다운 기관과 우리 공동체성이 회복되어져서 나 홀로보다도 우리가 둘이 그리고 삼겹줄이 더 강하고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가 천을 쫓고 둘이 만을 쫓는, 그래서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 역사가 올해는 더 놀랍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후에 있을 정교인 기도회 위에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에 갈급한 마음 주시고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아름다운 성령의 강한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